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오늘부터 중급 과정을 시작하게 될 텐데요. GPT를 사용할 땐 프롬프트도 중요하지만 프롬프트는 문장, 질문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프롬프트보다는 그 프롬프트에 담길 나의 의도가 중요하다고 계속 강조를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중급 과정은 여러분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실습 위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첫 번째 시간, GPT의 도움을 받아서 아주 쉽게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고 우리가 목표로 하는 기업에 대한 면접 예상 질문까지 도출해서 GPT와 함께 voice conversation, 대화 기능을 통해서 시뮬레이션까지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는 유튜브 채널 생성 AI 코리아, 네이버 카페 커뮤니티 생성 AI 코리아, AI 이미지 생성 서비스 AI 크리에이터 스토어와 함께합니다. 자, GPT에 들어왔습니다. GPT에서 오늘은 웹 검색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GPT-4o 버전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GPT-4o 버전에서 웹에서 검색 이 버튼을 누른 다음에 활성화가 되면 이렇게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이력서를 제출하려고 해. 자기소개서를 작성해야 해. 블로그 출처를 제외한 잘된 사례를 알려줘. 이렇게 작성을 하고 엔터를 눌렀습니다. 자, 웹에서 찾아보는 중이라고 합니다. 블로그 Written에서도 제가 사용을 해봤었는데 Written보다는 좀 더 블로그의 출처를 더 많이 가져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블로그 출처를 제외해달라고 했지만 그래도 아직도 티스토리 같은 것들이 좀 있는 것들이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삼성전자 합격 자소서 작성법 이런 것들도 있고요. 작성법과 팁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예를 들 것은 요 뒤에 나왔는데요. 검색하실 때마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그 검색한 결과에 따라서 같이 움직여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잡코리아에서 이제 나왔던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잡코리아에서 이제 나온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보면은요, 삼성전자에서 어떻게 나왔는지 자기소개서 합격 자소서 항목이 239개나 바로 나옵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검색해서 찾아보기에는 블로그와 같은 article들을 많이 배제하고 찾아봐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찾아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하나만 한번 가져가 볼까요? 생산공정관리자라고 합니다. 생산공정관리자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작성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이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가지고 가서요. GPT에 가지고 가서 해당 링크를 분석해서 삼성전자 자기소개서 작성에 대한 팁을 정리하고 분석한 결과로 내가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지 가이드를 만들어줘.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링크 웹에서 검색을 해야 이 링크를 또 보기 때문에 방금 전에 있었던 내용들 다 출처 자체도 모두 잡코리아에서 나온 내용들로 도배가 된 것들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런 내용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것은 바로 이 자소서에 대한 내용을 그대로 가져다 쓰시면요, 여러분들 HR 관리하는 분들한테 다 걸립니다.
다 걸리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쓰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바로 전편에서도 나의 의도를 어떻게 적어내야 되는지를 한번 알려드렸죠. 오른쪽 상단에 있는 카드에서 참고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것까지 다 보고 오셨고 이미 보신 분들이라면 아, 여기에서 나의 의도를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저는 그냥 여기에서 가상의 나의 의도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작성을 했고요. 여기 웹 검색 기능을 이제 끄시고 웹 검색 기능을 꺼주신 다음에 해당 자기소개서 내에 있는 내용은 이미 누군가의 작성 결과이니 가상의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수 있는 가상의 34세 남성의 이력을 가상으로 작성해서 도출해준 네 가지 가이드에 맞게 작성해볼래? 라고 해봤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이런 거를 정리를 한 다음에 여러분의 의도에 맞게 작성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여기에 뭐 김도현이라는 이 가상의 인물로 34살이고 서울대 전기전자공학과를 졸업했대요. 이러면은 안 붙을 수는 없겠죠. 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IT 기업에서 10년간 데이터 분석 및 설계 업무 수행을 했습니다. IoT 플랫폼 구축 프로젝트도 했어요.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내용에 맞게끔 작성을 해주는 모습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쉽죠? 굉장히 빠릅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가 설명을 계속 질질 끌다시피 해왔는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실습할 때에는 굉장히 쉬울 거예요. 이렇게 쉽다라는 것을 이제는 조금씩 경험하고 계시겠죠? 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앞서 알려줬던 이 네 가지 가이드, 지원한 이유와 이루고 싶은 꿈부터 지원 직무 관련 전문 지식 및 경험까지 해서 네 가지 가이드에 맞게 이렇게 작성을 바로 해주는 모습이 보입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이거는 어떻게 작성을 하는 걸까? 아직도 의문이 있으시다면 여러분들의 이름, 나이, 학력, 경력, 주요 프로젝트, 성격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 포함해서 내가 현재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한 이력 이런 것들을 같이 두서없이 작성을 하셔서 여기다 넣어주셔도 그대로 이렇게 네 가지 가이드라인에 맞게끔 작성을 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벌써 자기소개서는 끝이 났습니다. 네, 제가 여기서 끝이 나면은 여러분들도 좀 허무하실 것 같아서 이번에는 어떻게 이야기를 할 거냐면요. 삼성전자 면접 질문에 대한 우수 사례도 검색해보라고 얘기를 해볼 겁니다. 그리고 나서 웹에서 검색을 통해서 다시 한번 웹 검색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면접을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되도록 실제 면접에서 자주 등장하는 질문들과 그에 대한 우수한 답변 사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많은 것들이 나오고 현재 출처, 아까도 계속 똑같은 출처였겠지만 바뀐 모습도 보셨을 거예요. 바뀐 모습도 보셨을 거고 여기에 보시면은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렇게 블로그 내용들을 인용을 해봐도 좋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커뮤니티, 면접 합격 후기, 링커리어 이런 곳에서 나와 있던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면접 질문 리스트라고 있죠. 그리고 DS 부문이었고요. 그리고 DX 부문도 있고요. 바이오로직스, SDI 뭐 이런 내용들이 쭉쭉 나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여기에 있는 내용에서 삼성 SDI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자, 너가 알려준 출처에서 삼성 SDI에 관련된 목록이 있었어. 아래 면접 질문 목록을 판단하여 가장 어울리는 모범 답변을 작성해 줄래? 라고 하고 나서 삼성 SDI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작성을 해서 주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웹 검색을 껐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서 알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few-shot 프롬프트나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줄 때 기억이 나시겠지만 언제나 한 번의 결과로 모든 결과를 얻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여기에서 수정과 보완, 수정과 보완을 통해서 여러분만의 답변을 만드셔야 됩니다. 저는 가르쳐드리는 입장이라 그거를 추가로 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꼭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어봤고 그에 대한 답변을 쭉 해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요, 이 출처를 끄겠습니다. 이 출처를 끄고요. 방금 전에 있었던 이 7가지에 대해서 일단은 제가 메모장에다가 따로 이렇게 복사를 할게요. 모니터가 하나라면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 윈도우 키를 누른 다음에 커서 키로 해가지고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놔두신 다음에 여기에서 이번에는 이 음성 모드를 사용해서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볼 겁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서는 화면에 지금 나갈 거고요. 그대로 동일하게 받아 적어서 여러분들께서 실제 음성 모드를 사용해서 마이크가 있으신 분들은 또는 핸드폰 GPT로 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면접 시뮬레이션을 진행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동일하게 해볼게요. 방금 우리가 만든 면접 질문 목록을 통해 시뮬레이션 하면서 나의 면접 답변에 대하여 평가하고 조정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 도와줄 수 있지?
그러면 면접 시뮬레이션을 통해 답변을 연습하고 평가하면서 최적의 답변을 찾아가 봅시다. 제가 면접관 역할을 하면서 질문을 드릴게요. 편안하게 답변하시고 이후에 답변에 대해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다면 첫 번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질문 1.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효율성과 혁신을 중시하는 인재 김도현입니다. 10년간 배터리 소재 관련 기술 개발을 하며 지속 가능하고 친환경적인 에너지 솔루션에 기여해왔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리튬 이온 배터리의 수명을 연장하고 효율을 높이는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료해서 고객 가치를 실현했고요. 삼성 SDI의 비전인 미래 에너지 솔루션도 미래 에너지 솔루션 선도에 기여하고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아래는 평가와 개선점을 포함한 피드백입니다. 평가 장점 1. 효율성과 혁신이라는 키워드로 자신을 잘 정의하셨습니다. 2. 경력과 성과를 구체적으로 언급하여 신뢰감을 줍니다.
3. 삼성 SDI의 비전과 본인의 목표를 연관지어 답변한 점이 좋습니다. 개선점 1. 미래 에너지 솔루션이라는 표현이 반복되며 문장이 다소 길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2. 문장의 끝맺음이 명확하지 않아 듣는 이에게 조금 덜 자연스럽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개선된 답변 예시. 안녕하세요. 효율성과 혁신을 중심으로 성장해온 김도연입니다. 지난 10년간 배터리 소재 기술 개발에 매진하며 지속 가능하고 친환경적인 에너지 솔루션에 기여해 왔습니다. 특히 리튬 이온 배터리의 수명을 연장하고 효율을 개선한 프로젝트를 통해 고객 가치를 실현한 경험이 있습니다. 삼성 SDI가 추구하는 미래 에너지 솔루션 선도라는 비전에 깊이 공감하며 저의 기술과 경험으로 이에 기여하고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단계, 제가 다음 질문을 드릴게요. 준비되셨으면 답변 부탁드립니다. 질문 2. 삼성 SDI에 지원한 동기는 무엇인가요?
삼성 SDI는 에너지 솔루션 분야에서 글로벌 리더로서 기술 혁신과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기업입니다. 특히 배터리 산업의 전환점이 되는 전고체 배터리 기술 개발에 주력하고 있는 점이 저에게는 큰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저의 경험과 기술 역량을 활용하여 삼성 SDI의 기술적 진보에 기여하고 에너지 시장의 패러다임 변화를 이끄는 데 일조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아주 좋은 답변입니다. 삼성 SDI의 강점을 잘 이해하고 자신의 목표와 연결한 점이 돋보입니다. 아래는 피드백과 약간의 개선 제안입니다. 평가 장점 1. 삼성 SDI 핵심 가치와 비전을 명확히 이해하고 강조했습니다. 2. 전고체 배터리 기술이라는 구체적인 기술 분야를 언급해 관심과 준비도를 잘 보여줍니다. 3. 자신의 경험과 역량을 활용해 기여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밝혔습니다. 개선점 1. 문장이 깔끔하지만 마지막 부분에서 에너지 시장의 패러다임 변화를 이끄는 데 일조하고 싶습니다가 다소 일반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이를 구체적인 기여 방안으로 연결하면 더 강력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개선된 답변 예시. 삼성 SDI는 에너지 솔루션 분야의 글로벌 리더로서 기술 혁신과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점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특히 전고체 배터리 기술 개발에 주력하며 배터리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점이 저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저는 지난 10년간 배터리 효율 개선 프로젝트와 지속 가능성을 위한 기술 연구를 수행해 왔으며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삼성 SDI의 차세대 배터리 기술 개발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이를 통해 삼성 SDI가 에너지 시장의 리더로 계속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다음 질문 준비되셨다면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까지 해봤는데요. 실제로 굉장히 피드백을 잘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개선점까지 고려해서 나에게 다시 한번 개선된 내용으로 말을 해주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방금 전에 했던 시뮬레이션 어디에 있을까요? 방금 전에 했던 시뮬레이션은 이 화면을 보시면 이 화면에서 조금 더 내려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했던 내용들이 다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개선된 답변 예시도 또한 알려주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어느 정도 수정 보완이 가능했다면 이 수정 보완한 것을 가지고 GPT를 통해서 다시 한번 피드백을 받고 이 받은 피드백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적인 면접에 대한 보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오늘은 굉장히 짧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굉장히 짧게 끝날 텐데요. 아마 여러분들께서 실습을 하시면서 더 얻어가는 것들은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이 자기소개서와 면접을 해봤는데요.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냥 남의 것을 가지고 온다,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치팅의 목적으로 쓰시는 분들은 그렇게 쓰시면 안 된다라는 것도 같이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께서 AI 레버리지는 이제는 나의 삶의 환경 설정을 디지털 전환으로 바꾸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AI 레버리지의 이 기능들 제가 중급 과정을 통해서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처럼 이렇게 자기소개서를 만드는 방법, 그리고 면접을 통해서 또 시뮬레이션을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여러분들께서 계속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중급 과정 실습은 무엇일까요? 예, 저도 궁금해지는데요. 또 한 주간 잘 기획해서 여러분에게 실속 있는 퀄리티 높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실습을 따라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신 생성 AI 코리아 서포터즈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